안녕하십니까. 강루비의 뉴스브리핑입니다. 우리금융그룹은 지난 20일 서울 중구 회현동 본사에서 그라운드X와 블록체인 기반 금융서비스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금융그룹과 그라운드X 양사는 업무 협약을 통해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서비스를 개발하고 공동 연구 등을 통해 지속 가능한 협업 모델 창출에 힘쓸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우리카드는 그라운드X의 기술 지원을 통해 블록체인을 활용한 지급결제 서비스 등 새로운 사업 모델을 발굴할 계획입니다. 그라운드X 관계자는 클레이튼 개발을 통해 쌓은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우리금융그룹과 더욱더 안전하고 편리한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 서비스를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